아, 뭐야, 모두가 아니라고 하는 데다가, 그러니까 아내는 자꾸 아니라 그러는데 남편은 내가 안다. 내가 마누라랑 살아봤기 때문에 일단 의문 1, 대체 언제 찍었다는 건지, 어? 나 정말 아니니까 제발 좀 믿어줘. 당신이 나를 믿어주고 사랑해줬으면 좋겠어. 이게 저기, 잠깐만. 뭐야, 이거? 야, 야, 잠깐만, 이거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얘들아. 야동, 아, 난 깜짝이야. 나는, 나 방금 뭐 때문에 놀린 줄 알아? 나 이 사진 때문에 놀랬어. 저긴 줄 알고. 근데 어깨 동무하고 술 먹는 이 사진이야. 어깨 동무하고 술 먹는 사진. 나 깜짝 놀랬다, 방금. 어, 저긴 줄 알고. 근데 이거랑 이거, 이 사람, 이제 이 사람이라고 주장을 하는 거야. 이 남성분이, 이 남편분이. 근데, 안, 여기를 이렇게 보면 안 닮았잖아. 근데 나중에 보니까 성형을 하셨대. 성형을 하시고, 그리고 이, 이 지금 여성분 여기 손목 보이시죠? 여기 손목에 뼈 여기 살짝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. 이거랑 이거랑, 예, 똑같아요. 예. 그리고 뭐, 예. 내 아내가 젊었을 때, 예, 손목 뼈가 보면은, 이거 완전 딱 이렇게 붙여갖고, 예, 그러니까 이 손목을 보시면은 여기 뼈가 튀어나왔잖아요. 예. 이거를 어떤 사람이 이제 합성을 해가지고 손목을 딱 이렇게 완전 딱 각도를 똑같이 하고 맞춘 그 무슨 움짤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, 나는. 그리고 거기다 치열도 같음. 이빨. 남편은 끝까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빨도 똑같고. 욕 존나 먹고 있잖아, 지금. 예. 이게 방송에 나왔기 때문에 <laughs> 네티즌 수사대들이 할 짓거리 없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예. 그래가지고 어떻게 나는 못 봤어요. 뭐 야동은 못 봤는데 어찌됐건 이렇게 비교해 놓은 거 보니까 이분이 거의 100% 같던데. 뒷일을 어떻게 책임질지 모르겠어요. 예. 아, 야동 배우를 아내로 의심하는 남편. 방송 나왔을 때는 이 남편분이 굉장히 좀 쓰레기로 묘사가 됐겠죠. 예, 쓰레기 같은 남자로. 그니까 여러분들, 애인 사귈 때 절대로 찍지 마세요. 어디서 봤는데 찍는 건 괜찮아. 찍고 같이 보고 지우세요. 같이 지우세요. 예. 찍고, 아, 그거 저기 뭐 있어요? 그 링크를 좀 누가 해주셨는데 봐볼게요. 오, 알겠습니다. 이거 지금 안녕하세요 거기 나왔던 그 스샷을 갖다가 찍어가지고 이빨을 똑같아요. 이빨 모양 또 입 모양 똑같은 거 보이시죠? 오, 소름. 보이시죠? 치열이 똑같은 거야. 그 남편이 알 수밖에 없지. 같이 살고 그러면은 알 수밖에 없어요. 예. 얼굴이 완전 판박인데. 아내는 계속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. 100%야. 어. 아. 나는 내가 상상을 해봤는데 내가 이런 일 있으면 저는 못 살 것 같아요. 저는 이혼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? 이혼하실 건가요? 전 진짜 이혼할 것 같아요. 내가, 게다가 내 아내인데, 난 전 이혼할 것 같아요, 진짜. 그러니까 그런 거지. 좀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, 젊었을 때, 젊었을 때나, <clears throat> 이제 결혼을 할 나이가 되면 다들 좀 나이가 있잖, 나이를 먹고 결혼을 하잖아요. 20대 초반에는 결혼을 한 사람이 더 거의 없잖아요, 여자들은. 일찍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, 보통 여자들이 결혼하는 나이가 요즘 많이 늦어졌어요. 그래서 20대 후반, 빠르면 20대 후반, 그리고 30대 초중반 때 결혼한단 말이에요. 그렇다면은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하기 전에 이 여자가 과거에, 어떻게 놀았는지 내가 모르잖아. 그렇기 때문에, 나중에 이런 걸 알게 되면 나는 진짜 정신적으로 엄청 그거 충격 먹을 것 같은데? 어, 음. 주루 퉁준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근데 사실 이런 부분에서는 여자가 좀 불리해요. 네. 그런 거 있잖아요. 왜 여자한테는 좀 이렇게 막 성관계를 막 이렇게 좀 문란하게 막 이렇게 놀고 그러면 걸레라 그러잖아요. 근데 <laughs> 남자들은 성관계를 많이 하고 그러면은 주위 사람들한테 약간 좀, 남자들끼리는 우러러보고, 예, 여자들 사이에서 좀 그 좀 약간 문란하게 놀고 이런 여자는 약간 걸레로 취급받고, 우리나라 그게, 우리나라 사회가 좀 그렇잖아요. 예. 남자들은 <laughs> 좀 이렇게 경험이 많고 예쁜 여자들이랑 경험이 많은 남자애들은 마스터키라고 불리죠. 어떠한 열쇠도 다 딸 수 있는 <laughs> 마스터키라고 불리고 여자들은 걸레가 되고 <laughs> 참 그런 것 같아요. 예.